충격적이었다. 무대의 김용빈의 모습은 분명 이전과 달랐다. 날카로운 턱선과 오똑한 콧날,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이 한 문장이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다. 미스터트롯과 트롯 전국체전을 통해 국민 가수로 자리매김한 가수 김용빈에게 갑작스러운 성형설 논란이 불거진 것이다. 그를 아끼는 팬들은 물론 대중의 관심이 집중된 가운데 소속사는 묵묵부답으로 일관해 의혹은 더욱 증폭됐다. 과거 사랑합니다로 데뷔해 감성적인 보컬로 팬들의 사랑을 받아온 그였기에 외모 변화에 대한 궁금증은 커질 수밖에 없었다. 특히 그의 풋풋했던 데뷔 초 모습과 미스터트롯 당시의 익숙한 얼굴을 기억하는 이들에게는 더욱 당황스러운 소식이었다. 하지만 이 논란은 엠비엔 불타는 트롯맨의 특별 무대 사콜 세븐스타즈에서 의외의 반전으로 드러났다. 이날 김용빈은 마치 시간을 거슬러 올라간 듯 완벽한 복고 패션을 선보이며 등장했다. 클래식한 수트와 레트로풍 헤어스타일은 그의 새로운 매력을 한껏 부각시켰다. 무대가 시작되자 성형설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다. 대신 그의 무대 장악력과 압도적인 가창력의 빛을 발했다. 그의 깊이 있는 목소리가 귓가를 파고들 때 팬들은 그제야 안도하며 환호했다. 알고 보니 김용빈의 달라진 외모는 컴백 앨범 콘셉트를 위한 혹독한 자기관리의 결과였다. 그는 최근 발매 예정인 새 앨범을 위해 철저한 식단 조절과 운동을 병행하며 체중 감량에 성공했던 것. 날렵해진 외모는 그의 숨겨진 노력을 보여주는 증거였던 셈이다. 사콜 세븐스타즈에서 그가 보여준 복고 패션은 이러한 변화를 극대화하고 과거와 현재를 아우르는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시각적으로 표현하기 위한 장치였다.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 외길을 걸어오며 운명 같은 사랑, 인생은 드라마 등 수많은 히트곡을 탄생시킨 김용빈. 그는 언제나 음악에 대한 진정성과 팬들에 대한 사랑을 최우선으로 여겨왔다. 이번 성형설 해프닝은 김용빈이 얼마나 자신의 무대와 팬들에게 완벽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지를 역설적으로 증명한 사건이었다. 트로트계의 살아있는 전설로 또 앞으로 써내려갈 그의 새로운 이야기의 귀추가 주목된다. 그의 음악에 담긴 진심은 변치 않을 것이다.